최후의 작전이 시작됐다. 상황은 나도 보고 있었다. 유니온은 비밀리에 위상 능력자의 클론을 만들려 했던 거군. 그것도 하필이면 서지수의 클론이라니. 우리를, 울프팩을 이렇게 우습게 보다니.
영웅 취급 따윈 기대도 안 했어. 하지만 이런 취급을 받길 원했던 것도 아니야. 누님을 이런 식으로 모욕한 녀석들 한 놈도 용서하지 않겠어.
진정하라고 하고 싶지만 나부터 그럴 수가 없군. 전쟁 때는 영웅으로 떠받들다가 전쟁이 끝난 뒤에는 경계 대상으로 삼더니 뒤에서 몰래 이런 짓을 하고 있었어. 유니온은 이 일에 책임을 져야 해. 반드시. 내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책임을 지게 만들 거다. 최후의 작전이 시작됐다. 이번 일은 도저히 묵과할 수가 없어. 김희정 부국장과 이야기를 해봐야겠다. 나는 이 길로 김희정 부국장을 찾아가겠어. 너도 함께 와주기 바란다. 다른 사람의 일이 아닌 같은 울프팩의 일이니까. 끝을 내고 와라, 클로저.